올해도 월급 명세서를 열어보면 가장 먼저 보이는 건 세금과 4대 보험. 그런데 내년 예산안까지 더해보니 이제는 질문이 달라집니다. 왜 직장인이 세금의 중심이 되었을까? 2026년 세입 예산안은 근로소득세 비중 확대를 예고합니다. 2009년 8%대였던 비중이 2020년대를 거치며 17%대로 상승, 올해도 17%대, 내년도 전망 역시 상향. 이유는 명확합니다. 명목임금 상승, 취업자 증가, 그리고 기업 실적 둔화와 법인세 감소. 여기에 오래 묶인 과세표준 구간이 브래킷 크리프를 만들었습니다. 조금 오른 월급이 더 높은 세율을 호출하는 구조죠. 대선 때 약속한 월급 방위대는 예산 앞에서 한 발 물러섰고요. 연 5,500에서 6,000으로 오른 직장인 A. 물가와 주거비로 실제 여력은 비슷한데 세법상 구간은 민감합니다. 체감은 나는 더 내는데 더 못 누린다. 중산층은 소비를 줄이고 기업 매출은 둔화, 다시 세수에도 그림자가 드리우는 악순환. 미국, 유럽은 많이 내되 많이 돌려주는 신뢰 설계가 있습니다. 한국은 더 내는데 덜 받는 체감이 문제죠. 그래서 개편의 키워드는 형평, 신뢰, 효율. 당장 개인이 할 수 있는 건 세 가지. 하나, 연말정산 항목 정밀 점검, 의료, 교육, 기부, 월세 공제 누락업계. 둘, IRP 연금저축 활용. 세액공제 한도는 연금저축과 합산 최대 900만 원. 일반적으로 IRP 700만 원, 연금저축 600만 원 내에서 합산 한도 적용. 50세 이상은 제도 요건 충족 시 IRP 900만으로 확대되어 합산 최대 1,200만 원 가능. 공제율은 총급여 5,500만 원 이하 16.5%, 초과 13.2%. 900만 원 납입 시 최대 148만 5천 원 또는 118만 8천 원 환급 규모를 기대. 계좌 내 이자 배당 운용 수익은 인출 때까지 과세 유예되어 복리 효과 극대화. 일반 계좌의 수익 과세와 비교하면 세금이 시간을 건너뛴다는 차이가 큽니다. 셋, 소득 다변화, 근로 일변도에서 배당, 임대, 부업, 스킬업으로 리스크 분산. 결국 해법은 개인의 최적화 제도 개편이 동시에 돌아갈 때 나옵니다. 과세 구간 현실화, 법인소득세 균형, 그리고 재정 지출의 효율과 투명성. 세금은 사회계약입니다. 공정하게 나누고 제대로 쓰인다는 확신이 없으면 불신이 커집니다. 직장인이 세금의 중심이 된 시대, 무엇을 바꿔야 할까요? 본편에서 더 깊은 데이터와 로드맵을 확인하세요. 세상읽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